안녕하세요, 아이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갤럭시 S 이십삼 플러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 색상이고요. 상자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호실을 제거하고 상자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유심 분리핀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케이블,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제품이 들어 있습니다. 위에는 종이가 이렇게 있어서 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네, 이게 크림 색상입니다. 네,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카메라 부분, 위쪽, 옆에, 밑에, 옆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네, 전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걸 이렇게 뜯어서 네, 이렇게 전면 화면이 나왔습니다. 옆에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원이 켜졌고요. 보호 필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S 이십삼 스크린 프로텍터 보호 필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에서 나온 정품이고요. 네, 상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꺼내보면은 네, 이렇게 봉투가 들어있고 네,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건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에도 밀대, 융, 네, 먼지 제거 스티커, 네, 그리고 이거 지지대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네, 설명서를 보면은 그림으로 된 거는 네, 이 부분이 있습니다. 갤럭시 S 이십삼 플러스를 네, 여기 바닥에 붙이고 요 가운데 필름을 제거해서 뭐 위쪽 아래 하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떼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네, 보호 필름은 네, 두 장이 들어있고요. 한 개를 실패해도 한 개가 있으니까 네, 걱정이 없습니다. 그러면 보호 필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지지대에 있는 네, 요거 스티커를 제거합니다.
여기도 제거하고요. 갤럭시 S 이십삼 플러스를 네, 여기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필름을 네, 이렇게 올려보면은 네, 이게 위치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붙이는 작업이 되게 간단할 것 같아요. 그래서 화면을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고요. 먼지 제거 스티커로 네, 이렇게 먼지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먼저 이 가운데 있는 네, 스티커를 제거를 합니다. 네, 이렇게 제거가 됐고요. 먼지가 없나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예, 그리고 네, 여기 맞춰서 네, 이렇게 딱 올려줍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이렇게 붙여줘요. 밀대를 준비하고요. 네, 요거 스티커를 떼면서 네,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떼면서 네, 이렇게 붙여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잡고 네, 이렇게 올려줍니다. 네, 그러면은 네, 붙이는 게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네, 이렇게 밀대로 밀어서 네, 붙여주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보호필름까지 붙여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